안녕하세요. 엔카로 배우는 일본어의 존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어유, 안녕하세요, 유진씨.
이유진입니다.
아유, 유진씨 볼 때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항상.
저도 반갑습니다, 존유 씨.
예, 반갑습니다.
네.
네. 네, 오늘 배우실 노래는 오마에니 호레타입니다.
네. 오마에니 호레타.
예.
많이 들어왔어요, 제목.
어, 그래요? 네.
네, 낯설지가 않네요.
예, 뜻은 너에게 반했어.
네.
어, 너에게 반했어. 이런 뜻이에요.
아, 좋아요. 음, 좋은데요?
이 곡은 아주 명곡인데요.
음,
아주 유명한 엔카의 여왕이 불렀어요.
음. 어느 분이시죠?
미소라 히바리라는 분이에요.
미소바 히바리.
예, 미소라 히바리.
아, 저도 많이 들어본 기억이 있어요.
아, 그러, 아, 그러세요?
네, 네네.
네. 예. 그 미소라 히바리 상은 어, 이제 돌아가셨는데 이분이 원래 재일교포예요.
음. 아, 네.
예. 아버지가 한국 사람, 어머니가 일본 사람.
음, 아버지가 한국 사람.
예.
음.
그런데 일본에서 뭐 엔카의 여왕으로 아주 칭송받던 분이니까, 예, 아주 굉장히 뭐 돌아가셨어도 이분 노래는 뭐 수십 명의 가수들이 커버해서 지금도 부르고 있어요.
아, 그래요. 네.
예.
아, 후배들이 많이 부르고 있다고요?
후배들이 뭐 고다이 나츠코, 이치카와 유키노 등 아주 후배들이 많이 부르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이 노래 기대가 되는데요.
아, 그래요?
음, 그럼 우리 조윤 씨께서 불러주세요.
예, 예. 예, 여러분도 열심히 듣고 배우셔가지고 한번 노래방에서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俺に決めろよ、迷わずに。言って振り向きゃついてくる。惚れた、惚れたよ、お前に惚れた。肩を抱き寄せ目をのぞきゃ、頬に紅さす、お前に惚れた。あなた体に悪いわと、水でお酒を分け出す。惚れた惚れたよお前に惚れた。言葉遣いも妙々。気取る今夜にお前に惚れた。金じゃ幸せ買えないと俺を泣かせる憎いやつ。惚れた惚れたよお前に惚れた。空を見上げりゃ星ひとつ、そっと指さすお前に惚れた。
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어, 노래가 좋아요.
아, 그래?
오마에니 호레타.
예, 네.
네. 제목이 어떤 뜻이라고 하셨어요?
예, 예, 너에게 반했다.
아, 너에게 반했다.
예, 예, 예.
와, 좋은데요? 음, 그럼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그럼 바로, 예, 해설에 들어가겠습니다.
네.
俺に 하면 이제 많이 나왔는데요.
네.
남자를 쓰고 이제 나, 남자가 나를 할 때 나에게, 나로, 예, 이런 뜻이에요.
어, 나에게, 음, 나로.
俺に, 나로.
음, 음, 음,
예. 決めて가 이제 決める가 원형인데 決めてよ 하면은 예, 나로 결정해.
음, 네.
망설이지 말고.
요즘 말로 찜했어네요.
아, 그러니까 네가 나로 결정하라는 뜻이에요.
네. 음,
俺に 나의 나로 결정해줘. 이게 명령이죠, 원래. 決めろ 하면은 이게 명령이에요.
음,
決めろ에다가 よ가 붙으면 이제 명령이 좀 부드러워져요.
음, 아, 비메로요.
명령형이 決めろよ. 네, 決めろよ.
음, 결정해.
그러면 이제 그냥 명령해보다는 명령해줘요.
음.
이런 이제 부드러운 뉘앙스가 있습니다.
아, 네. 음, 네.
그 다음에 迷わずに의 원형은 迷う. 迷う가 이제 미혹할 미자를 쓰는데 이게 헤매다라는 뜻이에요.
음, 음,
그래서 여기가 ずに가 붙으니까 헤매지 말고 망설이지 말고 이런 뜻입니다.
네. 아, 망설이지 말고, 오, 네.
그 다음에 이때, 이때는 이제 이유가 원형이에요. 제가 이제 원형을 말씀드리는 것은 동사는 이렇게 원형이 변해요.
음,
그래서 이제 변하는 건 문법은 여러분들이 혼자 보시, 공부하시고 여기서는 이제 발음 위주로, 그래서 원곡도 들어가면서 발음 위주로 하시면은 발음을 외우고 단어를 외우라는 뜻이니까 문법은 제가 간단간단하게 설명해요.
네. 음, 그렇죠.
예, 예.
발음과 단어. 음, 네.
예, 단어. 이유가 원형이니까 이제 말씀 원자니까 말하다. 그래서 이때가 되니까 말하고, 말하고, 어.
음, 음, 말하고,
후리묵갸도 후리묵구가 원형이에요. 후리묵구.
음,
후리묵갸 하면 이제 돌아보면, 돌아서면, 예, 예, 말하고 돌아섰더니, ついてくる 하니까 つく가 원형이니까 ついてくる가 되니까 이제 붙어오다, 따라오다 이런 뜻.
아, 돌아서면, 후리무키야. 음, 네. 아, 따라오다.
어, 내가 말했더니 이 여자가 진짜로 날 따라오는 거예요, 이제.
음, 음. 널 좋아하겠다 하면서 사랑하겠다, 함께하겠다.
아, 너한테 이제 나 인생 책임져라 하고 딱 이제, 어?
음, 음,
나로 저, 결정하니까 이제 벌써 딱 돌아섰는데, 어우, 결정하고, 한 방에 딱 결정하고 따라온 거예요, 여자가.
음. 한, 한 방에 큐했네요. 네. 어우, 멋있어요. 네.
아, 이거 멋있죠?
네.
예. 남자가 좀 박력 있는 거예요. 딱, 막 점잖하게 나로 정해.
음, 네.
하고 탁 돌아서니까 그냥 잠자코 따라오는 거예요. 아유, 너무 멋있는 거죠, 장면이.
음, 그래요? 네. 네. 네.
그 다음에, 호랬다. 호레루가 원형인데, 예, 이거는 이제 반해다 뜻이에요.
음. 아, 반하다.
반하다. 예.
호랬다.
예.
반해다.
그래서 따요가 붙어서 반했더라니까, 반해, 뭐 이런 뜻이 되네요. 한국말로 하면.
음, 호레타요.
예, 그랬다요.
오.
이게 언어가 직역을 하면요, 완벽하게 똑같은 게 없어요.
네.
그 비슷비슷하게 이렇게 가는 거죠.
음, 네.
예, 완벽한 똑같은 단어는 없어요, 언어는.
음,
그래서 일본말, 한국말에서 이제 비슷하게 반했더라니까, 뭐 이렇게 해석하면 좋습니다.
네. 아, 네.
오마에니 하면 이제 남자 말이라고 했죠. 이제 이게 전에도 예, 많이 나왔는데, 너에게, 너에게, 예, 오마에니 남자가 쓰는 거예요, 여자한테.
네, 그렇죠. 오마에니. 너에게, 음,
너에게 호랬다, 반했어.
음. 아, 호레타.
음, 예, 예.
반했어. 음.
한자도 뭐 황홀한 홀짜리니까 너에게 이제 황홀해졌어. 이게 뭐 반했다는 뜻이겠죠.
느낌이 팍 왔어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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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한테 황홀해.
오마에니 호레타.
이러면 뭐 너에게 반했어.
음, 네.
응? 갔다오. 이제 어깨 견자니까 어깨를 다키요세, 다키요세 루에가 붙어야 이제 원형인데 다키요세 그러면 이제 줄임말이죠.
음,
끌어당겨 안고.
음.
끌어당겨. 예.
서로 그럼 이게 사랑을 하고 싶어서 안 왔네요.
아니 그러니까 남자가 이제 딱 나에게 와 하고 이제 뭐 이게 남자가 딱 끌어안았겠죠.
음, 네. 안아줄게. 네, 네, 네. 잘해줄게 하고.
예. 예. 그 남자가 이런 건 하는 거지 여자가 먼저 끌어안는 건 없잖아요.
음. 그거 재미없어요.
그거 재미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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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아이고 역시 남자시네.
네, 네.
예, 남자가 딱 이게 멋있게 딱 끌어안으면 아 그냥 딱 끌어안으니까 어깨를 끌어안고 매오.
이리 와! 이렇게. 음, 네.
매가 이제 이게 눈동자 모자, 예, 눈목자를 쓰기도 하는데, 눈동자 모자를 쓰고 눈을.
음,
그 다음에 노조꺄 하면 이제 이거 원래 옆볼 사자를 쓰는데 요즘은 이제 히라가나만 쓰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노조구가 원형인데 거기에 꺄가 붙으면 뭐뭐 하면이 돼요.
네.
그러니까 이렇게 어깨를 끌어안고서 눈을 딱, 응? 빤히 들여다보니까 이런 뜻이에요.
그렇죠. 네. 이렇게 눈을 또 보잖아요.
예, 빤히 하면, 예, 눈을 딱 들여다보니까, 아, 예, 그렇게 들여다보니까 호니 하고 하고 이제 호호, 이게 뺨 협자는 호오라고 되고 호호라고 돼요.
네. 네. 내 안에 너 있어. <laughs> 네. 음, 음. 그렇죠.
발음이 두 가지가 있어요.
좋아하면 이렇게 빨갛게, 네, 피가 홍조를 이렇게 띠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예, 그래서 베니사스 하니까 이제 이게 뭐야, 홍조를 띠는 걸 베니, 베니사스라고 해요.
네. 음, 음. 음. 아, 베니사스.
그, 예. 옛날에 그 일본말로, 그 우리말로 이제 옛날에 일본말 많이 써서 남아있는 게, 빼니, 빼니, 빼니 그랬잖아요. 그걸 이제 구찌 여기, 그 저, 립스틱을 보고, 예, 립스틱을 빼니, 빼니 했다고요.
음. 립스틱, 네.
그러니까 구, 호, 어, 베니사스.
어. 아, 그래서 베니사스라고 그러구나.
예, 베니사스 하면은 홍조 뜻이 돼요.
음.
예, 입술에 홍조 띈, 뺨에 홍조 띈.
빨갛게. 음.
그래서 빼니가 빨간색이니까 그런, 예, 그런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어. 네.
오마에니, 너에게 호레타, 반했어.
음. 음, 음.
그 다음에 이 절입니다. 아나타, 당신.
음.
가라다니, 이거 몸에, 이런 뜻입니다.
아, 당신 몸에 바라다니.
예, 몸에 와루이와, 와루이와는 여자 말이에요. 와가 들어가면.
음, 와루이.
그럼 나빠요. 여사, 여성의 감, 가벼운 감동이에요.
음,
그 다음에 또가 붙으니까 몸으로, 그러니까 몸에 나쁘다고.
아,
와, 여자가 당신 몸에 나빠요 하면서 미즈데, 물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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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스대.
예, 오사케오, 술을 왔대. 와루가 원형인데 나누다는 뜻이에요.
음, 음,
와루가. 그래서 이제 얘네들 나누쌤 하면은 와리장 그래요.
음,
어, 각계장 그러면 곱탁, 곱셈 이러는데 뭐 와루 그러면 나누다요. 그러니까 다스, 내다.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은 미즈와리라고 그래서 그 술에다, 미, 물에다가 술을 타서 먹어요.
네.
그게 도수를 약하게 하는 거예요.
희석해서.
희석해서 먹어요.
음, 음,
얼음, 물 이렇게 섞어가지고. 아니, 처음에 저도 일본에 와서, 아유, 싱겁게 뭐야. 이거, 이거 물 타고, 물 타서 이거 밍밍해 뭐냐 했더니, 어, 이게 빨리 깨고 숙취도 없고 좋더라고요.
음, 네.
천천히 취하고. 그러니까 일본 사람들이 이 건강을 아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여자도 남편, 그 남자를 사랑하니까 다 벌써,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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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몸을 생각해 주는 거예요, 벌써.
음.
아, 물을 딱, 예, 물을 타가지고 술을 딱 주니까 남자가 속으로 감동하는 거예요.
생각해 주는 거죠. 음, 음, 그럼요. 그렇죠.
어, 이 여자가 내 몸을 챙기네. 딱.
그래야 사랑, 그래야 사랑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 건강도 좋아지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아, 그러니까요.
네.
아주 가사말이 아주 잘 표현했어요, 그거를.
네, 맛있게 표현을 했어요.
예.
음,
고토바츠카이. 그래서 고토바는 말인데 말투가 돼요. 츠카이가 쓰면 말투, 말하는 법.
음, 말투. 네.
고토바츠카이 뭐 말투도 뇨보, 뇨보. 이게 발음이 참 아까 저도 노래하다가 약간 어, 삐끗했는데 뇨보 하니까 발음이 좀 어려워요.
음,
뇨보 그러면은 이게 처, 마누라 이런 뜻이에요.
음, 우리 한국에서도 여보를 얘기하는 여보로구나.
마누라. 여보, 어, 예, 예, 뇨보, 뇨보 그러면 마누라라는 뜻이에요.
여보. 음, <laughs> 네.
예. 기도루, 기도루 그러니까 이거는 점잔 빼는 뜻이에요.
음,
여자가 기도루 점잔 빼는 이제 여자분이 이제 그 말투도 부인같이 행세를 하려 그리고 말투도 이제 딱 그 이제 점, 점잔도 빼고 그러니까 공이야 오늘 밤에 노가 붙어서 너 오늘 밤의 오마에니 호레타 너에게 반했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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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벌써 부인 행세를 하고 막 이러는 게 귀여웠던 모양이죠.
음. 네, 네.
예, 너를 찍었나 봐요. 이제 이렇게 막 자기도 남자도 마음속으로 아, 서로가 좋은 거예요.
막, 막 지금 좋은 거예요. 지금 서로가 막 좋은 거예요. 하는, 음, 구경하고 싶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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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laughs> 네.
그래서 카네자, 카네가 오카네 그러면 돈이에요.
아,
가네 세금자 쓰고 이제 돈이에요. 그래서 가네자 그러면은 돈으로는 이런 뜻이 돼요.
네. 가네자. 음,
그다음에 시아와세, 이게 다행행자 쓰고 행복, 행복이라는 뜻이에요. 그다음에 가우가 사다는 원형인데 가에 나이 하면 살 수 없다.
음, 음,
그러니까 가, 가에 나이 또 하니까 살 수 없다고.
음.
돈으로는 행복을 살 수 없다고.
그렇죠.
예.
네.
그래서 예, 이제 오레오 나를 예, 예.
음. 오레오 나를. 음,
나카세루 하면은 나쿠가 원형이에요.
음, 네.
나쿠가 울다인데 나카세루는 이제 울리다예요.
음, 나카스로.
울리는 건 나카세루. 예, 예.
음, 음.
울리는 건 나카세루. 니꾸이 하면 이제 미우다라는 뜻이에요. 밉다.
아, 니쿠이 야츠.
예, 예, 니꾸이 야츠. 그러니까 야츠는 이게 욕이에요, 놈.
음, 니쿠이. 음, 음.
아, 야츠가 놈이에요.
야츠 하면 놈이구나.
예, 야츠가 놈이에요.
아,
근데 일본 사람들은 욕이 별로 없어요.
음,
솔직히 우리나라가 욕은 많아요.
음,
욕은 뭐 지방마다 다 있어요. 수백 가지죠. 근데 일본 사람들은 욕이 몇 개 안 돼요.
네.
야츠, 야로, 뭐, 뭐, 그건 몇 개 안 돼요.
음, 아, 고노야로, 니쿠이 야츠.
어, 고노야로, 뭐 그러면 이, 이 놈, 뭐, 이, 고이츠, 그러면 뭐 이놈, 저놈, 아, 아이츠, 그러면 저놈, 뭐, 어, 바카야로, 그러면 바카는 바보놈, 뭐 이 정도예요.
음, 그래요.
일본 욕은 귀여워요.
네.
뭐 이렇게 방송에 못, 못 나갈 정도의 욕은 아니에요.
네, 귀여워. 음, 그러네요.
그렇죠?
음, 네.
예, 우리나라 욕은 방송 금지죠. 어, 그 이상한 욕 많아가지고.
네.
예. 그래서 뭐 그렇다고 해서 뭐 일본이 착하다는 건 아니고, 하여튼 일, 일본 사람들이 욕은 별로 없더라고요. 현실적으로. 그건 사실이에요.
그 다음에 좀 건너뛰기 한 거는 일 절하고 같은 게 있어서 건너뛰기 합니다.
음, 반복, 반복 구간인 건가요?
예. 空を 하니까 하늘을, 예, 빌공자 쓰고 여기 하늘인데 안 썼나네요. 하늘을 見上げる 하면 이제 원형인데 쳐다보다, 하늘을 쳐다보는 건데 見上げりゃ가 들어가면 뭐뭐 하면 이렇게 되니까 하늘을 올려다보면, 예, 예.
어, 하늘을 올려다보면 空を見上げりゃ. 음.
星一つ, 星는 별 하나.
아, 별 하나.
아, 하늘을 쳐다봤더니 별 하나가 そっと, 그 별 하나 있으니까 そっと 살짝, 指さす.
음, 음. 살며시. 음,
그러니까 손가락으로 가르치는, 그러니까 여자분이 귀엽게 밤하늘에 쳐다보면서 쫙 저 별은 나의 별, 저 별은 너의 별하고 이렇게 딱 별 하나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가르쳤나 봐요.
음.
그것도 귀여웠나 봐, 이뻤나 봐.
그렇죠.
그, 그 모습을 보고 お前に 너에게惚れた.
사랑하면 다 예뻐 보이는 거예요.
아, 다 이뻐. 뭐, 뭐 별것도 다 이쁘죠.
네, 네. 다 좋아 보이죠. 네.
저 같은 말뚝도 저란다면서요?
그런, 그런다고 하잖아요.
우리나라는요.
네.
예.
음.
자, 이렇게 해설이 끝났는데 이제 뜻을 아셨으니까 이번에는 우리 유진 씨가 한번 멋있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네, 설명을 잘 들었으니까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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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俺に決めろよ迷わずに。言って振り向きゃついてくる。惚れた惚れたよお前に惚れた。肩を抱き寄せ目を覗きゃ頬に手に刺すお前に惚れた。あなた体に悪いわと水でお酒を割って出す。惚れた惚れたよお前に惚れた。言葉遣いも女房。聞いとる今夜のお前に惚れた。金じゃ幸せ買えないと俺を泣かせる憎いやつ。惚れた惚れたよお前に惚れた。空を見上げりゃ星ひとつ、そっと指さすお前に惚れた。
오, 오, 너무 잘하십니다. 와.
네, 아우.
어우, 뭐, 갈수록 나날이 발음이 아주 정확합니다.
아니, 우리 그 존유 씨께서 아주 설명을 아주 맛있게 해주시니까 또 제가 또 노래를 또 이렇게 맛을 또 살릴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예. 아유, 뭐, 그래도, 예. 아유, 그러니까요. 아유, 뭐, 원래 뭐, 음이야 가수시니까 잘하시는데, 이제 발음까지 정확하니까, 이제 코로나 풀리면 일본 공연 가셔서, 이 한일 문화 교류에 뭐, 이제 당장 뛰어들어도 되겠어요.
네, 오마이 노래다. Hello, 케이트로트 재팬 불러주세요.
<laughs> 예, 예. <laughs> 사실, 한류가 사실 발상지가 일본이에요.
<laughs> 네, 가고 싶어요. 네. 네, 코로나가 있기 전까지는요.
예, 예, 예.
그래도 제가 그 오사카, 그리고 야마구치, 그리고 대마도, 네, 공연을 갔다 왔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어, 그러셨구나. 아, 그렇구나.
많이.
저도 일본에 있을 때, 이제 제가 한류 가수들이 많이 와서 이렇게 노래를 부르는 걸 봤어요.
네, 네. 아, 네.
예, 뭐 조성모 씨도 보고, 뭐 그때 당시만 해도 뭐 저기, 뭐죠?
음, 네.
그룹 사운드, 그 카라, 예, 소녀시대, 그다음에 빅뱅 뭐 이렇게 저기 비티에스 오기 시작했거든요, 막.
음, 카라, 네. 네. 음, 네.
그래서 그게 한류가 돼서 이제는 전 세계로 뻗어나갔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일본.
네. 네, 공연 좀 마- 많이 하고 싶네요. 네, 네.
네네. 하여튼 그럴 날이 코로나가 풀려서 빨리 오기를 기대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저 노래로 배우시다 보면은 일본말도 하실 수 있고 여행하면서 말이 통하면 아주 재밌습니다.
네, 한국으로 놀러 오세요. 서울로 놀러 오세요.
예, 네, 네.
네.
그 가사 번역은 이게 저 네이버 블로그나 일본 분들은 저기 아메바 블로그에 있으니까 참고로 하시고, 또 여러분들도 열심히 해서 예, 이, 그 엔카로 배우는 일본어를 통해서 일본말도 배우시고, 또 제가 트로트를 배우는 한국어를 또 일본 분들한테는 하고 있으니까 그것도 참고로 하시면 예, 좀 도움이 되시라고 믿습니다.
네. 네.
그럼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さよなら, 감사합니다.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